안녕하십니까, 삼룡이 농원의 삼룡입니다. 오늘은 배롱나무 밭에 저기 보이시죠? 빨갛게 저쪽에 핑크 벨루어라는 배롱나무가 심겨져 있는데 약을 치러 왔습니다. 살충제를 치러 왔는데 핑, 거, 지금 배롱나무 핑크 벨루어에 선녀벌레가 좀 보여요. 하얗게 껴가지고. 그래서 여기 보시면 자, 매실이긴 하지만 미국 선녀벌레, 선녀벌레에 효과가 있는 오신이라는 수화제로 방제를 해보겠습니다. 사용량이 이십 그램 정도 되는데 여기 계량 스푼이 있습니다. 스푼 이게 십 그램, 십 그램짜리를 깎아서 자, 하나, 저는 차에 이렇게 방제를 위해서 물통을 싣고 다닙니다. 물을 받아서 여기 분무기에 호스가 연결되어 있죠. 여기 이렇게 물을 받아서 방제를 해보겠습니다. 네, 밭에 약을 치러 왔습니다. 이렇게 줄기 사이에 하얗게 뭔가 끼어 있죠. 네, 하얗게 끼, 끼어 있습니다. 이게 미국 선녀벌레인데 해당 약제로 방제를 하면 방제는 잘 됩니다. 지금 미국 선녀벌레 나방 성충이 여기 붙어 있네요. 성충이 지금 나방들이 많이 붙어 있습니다. 네, 지금 잎 뒷면 보면 네, 이렇게 미국 선녀벌레 성충이 이렇게 붙어 있습니다. 얘네들은 이렇게 하얀 가루를 만들어요. 하얀 거미줄도 아니고 밀가루를 덮어놓은 것처럼 이렇게 가루를 만듭니다. 여기도 보시면 아주 하얗죠? 선녀벌레가 이렇게 피해를 많이 남겼습니다. 잎 뒷면에 이렇게 선녀벌레들이 이렇게 많이 붙어 있습니다. 이 차 방제를 빨리 했어야 되는데 오늘에서야 이렇게 하게 되네요. 방제를 할 때는 분무기를 켜서 여기 나오고 있죠. 아래 위로 선녀벌레 어, 한 열 마리 정도가 지금 도망가고 있네요. 아래 위로 골고루 이렇게 살포를 해주셔야 됩니다. 와, 여기도 엄청나게 붙어있네요.
날아다니는 거 보이시나요? 네. 선녀벌레가 이렇게 엄청나게 붙어서 날아다니고 있습니다. 네, 한 두 시간 동안 농약통 세 통을 가지고, 이십 리터 세 통을 가지고 선녀벌레와 노린재 방제를 마쳤습니다. 지금 시간이 여섯 시가 조금 넘어가는데요. 아직도 햇살은 이렇게 뜨겁습니다. 오늘이 이번 해 들어서 가장 더운 날 같아요. 지금 고창 기준으로 이십, 삼십오 도, 오늘 최고 온도 삼십오 도를 찍었습니다. 네 시 반부터 나와서 지금 살충제로 방제를 마치고 잠깐 꽃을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 이렇게 올 사월 십삼일에 식재한 묘목들이 이렇게 예쁘게 꽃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핑크벨루어를 한번 소개시켜 드리면 일반 백일홍나무에 비해서 이렇게 꽃이 되게 큽니다. 꽃을 한번 봐볼까요? 꽃이 제 손바닥보다 훨씬 크죠. 꽃이 이렇게 크고 핑크색인데 좀 짙은 핑크색이에요. 멀리서 보면 조금 붉은색, 빨간색으로도 보이기도 해요. 그래서 우리가 흔히 보는 배롱나무는 좀 분홍색, 연핑크에 가까운데, 자, 이런 분홍색에 가까운데 여기 있죠, 분홍색. 이런 분홍색의 배롱나무를 많이 봤는데 좀 진한 분홍색이다, 진한 핑크색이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고, 핑크벨루어는 오전에 향기를 맡으면 향기가 은은하게 꽤 상큼한 향기가 납니다. 그래서 조금 아침에 핑크벨루어를 심어 놓으신 분은 아침에 일찍 일어나셔서 향기를 맡으면, 어, 핑크벨루어 목백일홍의 특이한 향기를 맡으실 수 있습니다. 지금 핑크벨루어 밭인데 요상한 애가 하나 있네요. 친구는 누굴까요? 좀 붉은색인데 베스트레드하고 꽃은 비슷하네요. 어, 빨간색에 가깝고, 어, 아마 이 친구는 다이너마이트가 아닐까 싶습니다. 베스트레드는 잎도 좀 진한 와인색, 자엽, 자엽색인데 여기는 초록색이죠. 그래서 베스트레드를 자엽 다이너마이트라고도 부르고 베스트레드라고도 하는데, 자, 꽃은 거의 비슷합니다. 대신에 이 다이너마이트는 분지성이 강한 것 같아요. 같은 날에 심었는데 이런 친구들보다 가지 분지성이 훨씬 많이 나왔죠. 분지가 많이 나왔죠. 그래서 다이너마이트가 좀 빨리 키우기에는 좀 더 유리하지 않나 그런 생각이 듭니다. 그리고 분지가 많으니까 이렇게 꽃도 많이 올라왔죠. 백일홍은 그 해에 새로 나온 가지에서 무조건 꽃을 달고 나오기 때문에 이만큼 잘라서 삽목을 해도 바로 새순이 나오면 바로 꽃을 피웁니다. 그래서 바로 상품으로 만들 수 있는, 꽃이 있으면 어떤 식물이든 바로 상품으로 나갈 수 있는 거죠. 그래서 삽목을 조그맣게 꽃 한 송이 두 송이 달아서 그렇게 좀 저렴하게 판매를 해도 잘 팔리지 않을까 그런 생각이 듭니다. 오늘은 이렇게 살충제 방제를 마치고 이제 다시 농장으로 들어가야 될 것 같습니다. 멀리서 저 도로가에서 보면 이 핑크벨루어 꽃이 화려하게 펴 있어서 지인분한테 연락이 많이 오세요. 나무 잘 심어놨다고, 너무 예쁘다고. 네, 그럴 땐 좀 보람을 느끼는데 빨리 내일 비가 안 온다면 이 잡초 이놈의 새끼들 또 한바탕 하러 와야겠습니다. 지금까지 목백일홍 핑크벨루어 밭에서 삼룡이 농원 삼룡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